엄청 파워풀한 것도 아니고 경쾌한 것도 아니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여기 딱 걸려. 와, 결함이네. 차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자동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차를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쿠페형 세단의 원조 cls 차량인데요. 오늘은 CLS의 가장 최상위 trim, 가장 센 녀석 53 AMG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 이거 따끈따끈한 신차예요. 김호일 차장님의 일산 모터원에서 출고기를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정이 좀 맞지가 않아서 차를 출고를 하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매니아적인 차를 설명하려면 개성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왜 이 차를 살까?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trim이 세 가지가 있어요. 300D 모델, 450, 마지막으로 53 AMG가 있죠. 일단 300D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4기통 디젤로, 뭐 요즘에 디젤 선호도가 많이 낮아졌다곤 하지만 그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고요. 그 중간에 한 가지가 더 생겼어요. 바로 450 라인이 생기면서 살짝 애매해졌죠. 300D가 9,300만 원 정도 하고요. 450이 1억 1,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53 AMG가 1억 3,100만 원이죠. 제가 왜 애매해졌다고 이야기했냐면 이전에 제가 이 cls 2세대 63 AMG 오너였어요. AMG 63 AMG는 정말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를 가진 끝판왕 중에 끝판왕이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하느냐? 아, 저 옛날에 탔었어요. 아, 지금요? 저 카니발이요. <laughs> 그 당시에 왜 63을 샀느냐? 이 비싼 돈을 주고 이 차를 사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디자인이나 색깔이나 이런 좀 개성을 봤을 때는 cls 63 AMG를 거의 원탑으로 쳐줬었습니다. 그냥 일반 모델과 AMG 모델의 차이가 정말 넘사벽이 없어요. AMG 하면 우와, 이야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 어때요? AMG 하면 10년 전에 비해서 대중적인 이미지가 생긴 게 현실이죠. 그게 왜 그러냐면 조금 더 대중화하기 위해서 라인업들을 좀 이렇게 downsizing을 하고 A45, 뭐 CLA 45, 4기통 AMG 모델들을 출시 막 하면서 AMG에 대한 희소성이라든지 그런 문턱을 좀 많이 낮췄습니다. 이렇게 낮췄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점차적으로 이제 downsizing 하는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 CLS도 2세대까지는 63 AMG라는 타이틀을 썼어요. V8기통에 525마력. 3세대로 넘어오면서 이번 CLS로 넘어오면서 조금 변화가 있었습니다. 왕자의 자리를 CLS가 내준 거예요. 미들급 라인을 빡 잡고 그 위에를 만들었죠. 뭐예요? AMG GT 4도어. 그게 생겼어요. 그게 이제 딱 최상위 타이틀을 자리를 잡으면서 CLS가 이제 애매해졌죠. 지가 다 헤쳐먹겠다 이거거든. <laughs> 맞아 아니야? 야, cls 할 거면은 당연히 AMG GT 가격 차이도 1,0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하지만 그렇게 가격이랑 스펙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좀 다르게 보면은 이 CLS 53의 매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MG GT4도보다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런 승차감이나 세팅이 훨씬 더 편하게 되어 있는 차가 이 CLS 53 AMG입니다. 이 CLS 53을 타면서 되게 퍼포먼스 주행을 사실 하진 않아요. 53 라인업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되게 얌전하게 운전을 합니다. 이런 AMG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족함 없는 출력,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는 분들이 많이 이제 선택을 하는데 그것도 의미가 없어요. 왠 줄 알아요? 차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사는 게 맞는 선택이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밑에 범퍼가 달라졌어요. 예뻐요. 특히 벤츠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 많이 바뀌진 않거든요. 앞뒤 범퍼의 디자인 변화, 라이트 안쪽에 LED 디테일의 변화, 요거 조금 차이거든요. 근데 되게 예뻐요. 다르죠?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AMG의 또 대표적인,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one engineer one engine 이거 생각을 하잖아요. 43이랑 53에는 사인이 안 들어가 있네. One engineer one engine이 아닌 대량 생산으로 만드는 엔진이기 때문에 그런가? 남자는 이 자식들아 8기통이었어요. 얘도 8기통 타봤냐? 타봤어? <laughs> 4기통. 어? 너도 4기통 아니야? 너는 무기통 다리. <laughs> 2011년도 딱 요쯤에 벤츠 AMG의 그 8기통 진짜 재밌었던 게, 운전이 이제 진짜 어렵긴 하지만 V8기통의 C63 AMG 그 진짜 괴물딱지였거든. 미친 괴물이야. 그냥 밟았다 하면 그냥 너무 시끄러워. 그런 걸 좋아하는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런 감성을 튜닝하는 AMG 오너분들 막 그런 게 지나가잖아요. 그럼 멋있다 생각 안 해요. 과도한 배기 튜닝 하지 마세요. 야, 이 CLS의 가장 큰 매력은 옆 라인이죠. 평범한 세단은 싫은데 뭔가 좀 이렇게 유니크한 차가 없을까 하시는 분들이 스포츠형 세단 이렇게 많이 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대로 이제 퉁치는 거죠. 야, 이거 하나로 스포츠카, 세단 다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라 전체적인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근데 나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CLS 53 보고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휠이에요. 이전에랑 달라진 게 많이 없어. 그러니까 뭔가 확실히 느낌이 좀 유니크한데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하는, 달라진 거는 그냥 도색 하나. 플라스틱 같이 회색이었잖아. 블랙 하이 글로시처럼 블랙이 들어가니까 좀 차가 훨씬 더 휠이 좀 더 커 보이고 차도 좀 이렇게 꽉 차 보이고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서 사이드 미러랑 스포일러에 카본이 들어갑니다. 달라진 부분은 이 리어 스포일러가 카본으로 바뀌었다, 이 정도랑, 원래 요거 패키지로 묶으면 디퓨저도 카본으로 넣어주거든요, 앞에 프론트랑. 근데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네. 이게 비싸거든. 근데 얘는 한 300만 원 넘어요. 이제 슈퍼카 같은 경우에는 요거 디퓨저 하는데 제가 돈 1,000만 원 하거든. 야, 요것도 카본으로 안 넣어줬네. 나는 뭔가 카본 패키지 들었다 해가지고 요것도 카본 넣어줄 줄 알고 앞에 프론트 립 있지, 앞범퍼 그것도 넣어줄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안 들어가고. 얘가 이제 43인지 53인지 63인지 차이 어디서 알아볼 수 있는 줄 알아요? 엠블럼 튜닝들 많이 하잖아, 감성 튜닝. 그리고 멀리서는 이 글자 안 보일 거 아니야. 뭐 보면 되냐면 이 머플러 팁. 43이랑 53은 동그랗게 돼요. 근데 요게 63은 사각 팁으로 들어가요. 야, 옛날 생각나네. 나도 이 cls 63 탈 때 우리 형석이가 애기 때였어. 그까지 가능해. 점차 점차 짐이 많아져. 애들이 이제 크면서. 그때는 이거 못 타. 그럼 무조건 이제 대형 SUV야. 자, 이번에 3세대로 넘어오면서 달라진 게 이전에 리뷰했을 때도 많이 얘기했지만 이 뒷좌석이 4인승에서 5인승으로 바뀐 게 가장 큽니다. 여기 이제 사람이 탈 수 있는데 여기 좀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이 중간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 중간에 사람이 타기 힘들어요. 안쪽 깊이 이렇게 쑥 파져 있어서 타고 내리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애기들이나 조금 타지 애들 좀 많이 크잖아요. 그럼 이제 못 타요. 야, 이거 등도 LED 등이 아니네. 와, 원가 절감 너무한다. 근데 가격이 많이 싸졌어. 나 옛날에 cls 63 살 때 1억 5, 6천인데 지금 2천만 원 싸졌으니까 되게 아쉬워. 이 스타일 이런 거 전체적인 뭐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보면 53을 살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쉽습니다. 물론 굉장히 좋은 차긴 한데 450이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근데 그거 아니야? 450과 53과 느낌이 또 완전 다른 거. 450은 그냥 벤츠야. 53은 그래도 AMG야. 그 차이 엄청 커요. 아, 그럼 벨트랑 이 중간에 알칸타라랑 빨간색 스티치 이런 작은 디테일, 그러니까 확실히 1700만 원 비싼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원가 절감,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거 이런 건 했지만, 그리고 벤츠나 독일 3사 이 위에 여기 A 필러나 이 천장 있지, 다 패브릭이야. 여기에 고급 소재 하나도 안 나와. 다 2억 넘어야 돼 이거. 자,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바뀐 점은 또 실내는 핸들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MBUX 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조금 더 달라졌습니다. 좀 더 편하고 터치도 되고요. 한눈에 좀 더 쏙 들어올 수 있게 바뀐 부분들 있죠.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많이 안 바뀌더라도 이런 작은 변화가 실 오너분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작은 디테일이 되게 필요할 때가 많거든. ambient light가 이 벤츠가 예쁘게 잘해요. 이런 송풍구 보면은 중간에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죠. 이런 부분들도 밤에 보면은 굉장히 예쁘다 생각이 듭니다. 단점이긴 한데 이거 선글라스 안 들어간다. 거의 그냥 조그마한 안경 있지, 그런 거 정도 들어가고 큰 거는 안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불빛 있는데 저 노란색이잖아. 그러니까 벤츠 맞는데 많이 이렇게 저속에서 출발할 때 2세대 63 AMG 같은 경우에는 터보렉이 되게 심했어. 바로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튀어나간단 말이야. 그런 터보렉들이 굉장히 심했는데 3세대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반응이 바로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세팅을 해놔서 이질감이 많이 안 들고 터보렉의 느낌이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 그거예요. 일단은 변속기도 달라져요. 서스펜션도 달라지고 9단 AMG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이 어떤 차이점이냐면 변속했을 때 특히 이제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의 그런 변속 충격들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일단 한번 간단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CLS가 이전에 AMG GT4도어가 나오기 전에는 되게 이제 하드하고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한 포지션이었는데, AMG GT4도어가 이제 출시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차의 느낌이 데일리 카로 탈 수 있는 그런 차로 좀 많이 편해졌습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의 이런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반응들은 그냥 일반 데일리 카로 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부드러워졌죠. 근데 450이랑 53이랑 비교하면은 450보다는 승차감이 엄청 딱딱해요. AMG잖아요. 그런 세팅의 차이가 생각보다 큰 거죠. 그래서 가족들과 조금 더 편한 차를 타고 싶으면은 53 AMG가 아니라 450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 생각보다 차이 큽니다. 딱 느껴지지 않아요? 도로 노면에 그런 잔 진동이라든지 충격들을 이렇게 바로바로 전달해 주는 거. 여기 이제 스포츠 플러스로 바뀌면 액티브 사운드, 오, 되지지. 달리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을 때 이 53 AMG가 훨씬 더 매력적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확실히 더 매력적이긴 합니다. 3세대 53으로 넘어오면서 되게 경쾌하고 컴팩트한 쿠페형 세단으로 바뀌었어. 움직임도 그렇고 세팅도 그렇고 좀 뭔가 움직임이 가볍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전에 CLS 오너분들이 이 53 CLS 타면은 뭐가 이렇게 움직임이 가벼워, 약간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하드코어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말고 그냥 좀 경쾌하게 일상생활에서 그냥 뻥 뚫려 있을 때 그냥 잠깐 달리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경쾌한 움직임, 경쾌한 세팅이 훨씬 더 괜찮다고 볼 수 있지. multi contour 시트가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은 AMG 좀 상위 모델이나 좀 달리는 차들에는 들어가 있는 건데, 만약에 내가 이제 왼쪽으로 휙 돌리면은 몸이 쏠리지 말라고 우측에 있는 요추, 이 허리 부분이 시트가 이렇게 쭉 튀어나와요. 그래서 내 몸을 좀 잡아주고요. 세미 버켓 시트처럼 좀 이렇게 쫙 운전자나 동승자를 꽉 잡아줘가지고 스포츠카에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죠. 요거는 이제 300D보다는 좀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2열 승차감 좀 어때요? 딱딱하죠?
딱딱함 그 자체.
아, 근데 왜 이렇게 좋지? 청룡을 타서 그런가?
이 지금 변속했을 때 후룽 하면서 이렇게 살짝 충격 주지 않아요?
네, 맞아요. 호랑이는
요게 이제 450과 AMG 모델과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배기량이 높고 출력 잘 나오는 벤츠 모델들 있잖아요. 달리는 느낌은 AMG랑 비슷할 수는 있으나 이런 변속에 대한 충격이라든지 그리고 호랑이 울음소리에 대한 그런 좀 AMG 특유의 감성들은 빠져요. AMG에 대한 그런 감성들과 세팅이 일반 벤츠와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그런 세팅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달리는 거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냥 좀 유지비 저렴한 거 뽑고 싶다 그러면 300D 출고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가솔린 좋다 하면은 그냥 1억 1,400만 원 주고 450 사줘도 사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살짝 이 6기통의 53 라인업이 되게 어정쩡해요. 이 벤츠 안에서도 뭔가 엄청 파워풀한 것도 아니고 뭔가 엄청 경쾌한 것도 아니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53을 별로 안 좋아해요. AMG는 남자의 상징 V8기통 아니야? 무슨 AMG 4기통이야. 2.0 4기통 그거 솔직히 약간 구색용으로 맞춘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엄청 디스를 많이 했는데 실제로 타보면은 움직임이 미쳤어요. 오히려 V8기통보다 진짜 거짓말 같지만 2.0L 4기통 AMG가 더 재밌어. CLA, 뭐 A45 뒤지기 재밌거든. 근데 직렬 6기통 요 53은 애매해. 근데 물론 이런 중간에 이 약간 경쾌하면서도 묵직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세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딱 이런 분들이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이 뻥 뚫려 있을 때 달리는, 그리고 누가 시비 걸었을 때 그냥 악셀 밟으면 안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딱 이 cls53amg 같은 직렬 6기통 AMG 라인업을 딱 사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아무리 이제 대중화가 됐다 하더라도 AMG라 그러면 좀 다르잖아. 너 못 타. 아, AMG. 바람 뒤졌지. 아, 진짜 추억이다. 옛날. 아, 이겼어. <laughs> 이거 결함이네. 솔직히 이거 하다가 이렇게 운전할 수 있잖아. 근데 구랑 까고 딱 여기 뼈마디 있는데 개급소 여기 딱 걸려. 와, 결함이네. 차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자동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이거 결함이야, 결함.
결함 아니에요.
와. 자, 오늘 여러분들께 쿠페형 세단의 원조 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 cls53 AMG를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가 많이 나오면서 이런 좀 fun car가 점점 점점 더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매번 이제 이런 희소성 있는 차를 리뷰할 때마다 드는 생각은 리뷰를 해봐야 뭐 의미가 있겠냐 많은 또 이 CLS 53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이 cls53 AMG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매력적이고 엄청난 차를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우파몰의 베스트 방향제인 딥캣츠 방향제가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딥캐츠는 5가지의 컬러가 있는데 deep black, rose gold, white silver, orange brown, hot pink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클립이 긴 클립과 짧은 클립이 있어가지고 차량에 맞게 부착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패킹이 고무 패킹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송풍 후에 상처를 내지 않아요. 딥캐츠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뒤에 이 레버가 있어서 이 방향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딥캐츠의 시그니처죠. 이렇게 방울을 누르면 눈에 있는 프로펠러가 돌아가요. 딥캐츠의 초대박 이벤트! 한 개를 구매 시 36,900원, 두 개에 56,900원. 게다가 추가로 구매할수록 커지는 이벤트. 두 개 이상을 구매 시 8,450원씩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두 개를 샀는데 방향제를 하나를 산 기분. 이거 완전 득템이구만. 게다가 본품 하나당 리필 키트이 3개. 게다가 우파몰에서만 리필 키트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냥냥!
CLS를 출고를 하면은 무려 3천만 원 가까이 할인을 해주신다고.
CLS를요?
예. <laughs> CLS 시승차가 일산 모터원 전시장에 있나요?
그 300D 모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김호일 차장님한테 밑에 연락처 올라가죠. 김호일 차장님한테 연락하시면 되나요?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